바나클, 뭐해?
눈사람 만들어야겠지. 엄마 이거 봐봐. 그리고 또
<laughs> 뭐야? <laughs> 아, 귀여워. 어머나. 어머나, 귀여워. 이게 누구야?
눈사람.
어떻게 만든 건지 엄마한테 설명해 줄 수 있어?
동그랗게 굴려서 면봉으로 팔을 해서 그리고 눈, 코 해서 코는? 코.
눈사람은 원래 코가 있나?
엄마 봐봐 저기.
아, 이거 어때? 너는 요걸로? 까만 코 곰돌이처럼 바나클처럼. 봐봐. 우와, 귀여워. 와, 우리 형진이 만들기 솜씨가 아주 훌륭하구나. 우와. 우와.
엄마 입도 그려줘야겠는데?
네? 입도요? 입은 뭘로 하지요?
이걸 면봉 하나 빼서 긁어버리면 되죠.
응. 아, 어떻게 하는 거야?
바로 이렇게 잡고.
그래 쭉 해주는 거. 어머머머머머머, 우리 형진이 진짜 머리 좋다. 어머머머머머머, 그렇게 꾹 눌러주는구나. 우와. 우와, 형진이가 그렇게 면봉을 딱 빼가지고 쓱 눌러줘서 입을 완성해줬어?
짜잔.
짜잔, 이 빨간 건 뭐예요?
모자.
우와, 멋지다.
엄마 여기다가 입을 달아줄까?
입도 달아?
응.
입도 달아주는구나.
이것만 코를 더 위로 해서 이 아래 입을. 엄마 얘는?
걔는 어떻게 하고 싶어?
이렇게 하고 싶어.
아, 그렇게 하고 싶구나.
이렇게 해서 먹고 싶어.
이거 뭐, 야, 이렇게 이쁘게 만들었는데 먹는다고? 우리 이거 꾸덕꾸덕 말려볼까?
응.
꾸덕꾸덕 말려서 우리 장식용으로 쓸까?
장신경은 뭐야?
예쁘게 올려놓는 거.
엄마 이거 봐봐, 이렇게 말라.
꾸둑꾸둑 말려볼까? 우와, 우리 형진이가 만든 이거 뭐야?
진짜로.
눈사람 완성!
엄마, 봐봐.